자, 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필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에서 할 수 있는 미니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 게임은 바로 The Floor is Lava 라고 바닥이 용암으로 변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거는 얼마 전에 외국에서 유행했었죠. 근데 이거를 마인크래프트 버전으로 만드셨습니다. 누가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자, 일단 설명부터 볼까요? 용암이 일정하게 바닥으로 바뀝니다. 미션을 다 완수해주세요. 자, 마크로 구현한 거예요. 시간이 끝나면 여기로 와줍니다. 오케이. 규칙을 봅시다. 규칙 재밌게 하기. 생존도 중요하지만 미션도 중요합니다. 제가 하는 겁니다. 화내지 말아요. 자, 제목 The Floor is Lava Made by 라운님과 아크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미션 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반 찾아서 음악 재생하기, 나무검 찾기, TV 앞 의자에 2번 있기, 다 화장실에 2번 가기, 다른 장소로 3번 이동하기, 끝까지 생존하기. 야, 이거를 한 번에 하라고? 이거를 한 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갑시다. 이거를 땡겨주고 시작. 오케이. 시작. 오, 좀 있어. 로딩 될 때. 로딩 중까지 만들어버리기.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음반을 찾아야 돼. 이런 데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데 있는 거 알겠지? 뭐 이런 데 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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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 W가 안 눌렸어요. 이거 좀 그런데? 근데 제 키보드가 16만원인데 이게 인식이 안 된다는 건 중국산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국산을 사용하지 말고 한국산을 애용하도록 합시다. 오케이, 일단은 음반 찾았어. 너 재생. 오케이, 찾았어. 그 다음에 뭐야? 나무검 이런 데 있니? 나무검. 잠만. 야, 이거 1초 한 다음에 바로 용암이 돼버리네. 자, 소리가 조금 작기 때문에 조금 올려드릴게요. 자, 이거 미션을 못하겠는데? 오, 나무검 찾았어. 일단은 여기에 2번 가랬으니까 한 번 왔어. 자, 지금 한 번 왔고 빠르게 화장실에 이동을 하면 마법! 오케이, 여러분들 저는 죽지 않았습니다. 저에게는 초능력이 있습니다. 다 아시죠? 뭐 한 번쯤은 봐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일단은 화장실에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간 다음에 여기 침실에 가. 그 다음에 <laughs> 어떻게 하냐면 다시 일로 가자. 미션 다 한 거 아닌가? 끝까지 생존하기. 그래, 여기서 끝까지 생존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가고 다시 거실을 간 다음에 다시 여기를 가고 여기를 가고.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지금 살아계신 분들은 승리하신 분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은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The Floor is Lava라고 미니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간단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금 3분쯤 돼가는데 영상이 짧네요, 오늘은. 자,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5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얍!